네, 안녕하세요. 이제 뭐 파이코인 상장된 지도 이제 사나흘 되는 거죠. 참 암호화폐가 뭔지도 잘 모르는 상황에서 돈이 안 드는 암호화폐 공부라고 생각해서 이제 시작을 했고, 그리고 이제 며칠을 지켜보면서 이제 뭐 거래소에서 가격이 2불에서 시작했죠. 2불에서 시작했다가 좀 밑으로 내리고 지금 뭐 다시 올라가는 것도 있고, 그랬더니 이제 사람들이 이제 습관적으로 이제 암호화폐 시가총액으로 분석을 하는데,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파이코인을 시가총액으로 분석하게 되면은 안 됩니다. 그것도 일종의 프레임이거든요. 프레임에 덮여 씌운 거죠. 1992년도에 우리나라가 자본자유화를 했습니다. 자본자유화를 하고 나니까 주식을 평가하는 방법이 다 다른 거예요. 그래갖고 뭐 다 건설회사 평가하는 방법이 다르고, 증권회사 평가하는 방법이 다르고, 전자회사 평가하는 방법이 다르면서 삼성전자, 대우전자, LG전자, 그 다음에 뭐 대덕전자 이런 것들이 가격이 막 다르게 움직였죠. valuation 방법이 다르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뭐 시가총액 뭐 이렇게 하면은 그거는 안 되는 거죠. 사실 뭐 그렇죠. 뭐 그거를 아시는 분들이 아직은 많지 않으시겠죠. 그래서 저도 이제 파이 경제학교 하면서 이제 그런 걸 하는데 저도 모르는 거 많아요. 그래서 어제는 제가 저녁에 깝깝해가지고 커피도사님이 좀 젊으니까, 저보다 젊으니까 제가 전화를 해봤어요. 아니, 커피도사님, 지금 몇 년간 채굴해서 파이코인을 3,000개 갖고 있는 사람하고 지금 한 500만 원 들여서 3,000개를 갖고 있는 사람하고 차이가 뭐가 있습니까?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그랬더니 이제 그것 때문에 커피도사님도 멘붕이 왔다라는 거예요. 차이가 없다라는 거죠. 모르겠습니다. 그 뭐 예전에 우리나라 성수대교가 끊어져서 사람들이 죽었을 때 필리핀 여자분도 한 분 돌아가셨죠. 필리핀 여자분도 한 분 돌아가시고 한국 사람도 돌아가시고, 그게 사람이 죽어도 그 사람이 받게 되는 보상금은 다 다르죠. 그런 것처럼 이게 파이코인은 230개국에 하다가 보니까 사람들마다 가치가 다른 거죠. 1파이 가치를 얼마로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다 다른 거죠. 그래서 지금은 한국 사람은 지금 여기다가 갖다 대고 파는 분들은 무슨 사정이 있으셨겠죠. 그렇게 이제 이 valuation이라는 거는 사람에 따라서도 다르고 지역에 따라서도 다른데, 지금 그런 게 이제 단계적으로 비트코인도 멕시코 사람인지 뭐 베네수엘라 사람인지 아무튼 비트코인 10,000개를 피자 두 판하고 거래하던 시절도 있었잖아요. 지금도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래서 초창기에 아무튼 그래도 좀 허망하니까 제가 이제 커피도사님한테 물었는데, 커피도사님도 그것 때문에 멘붕이 왔다라고 얘기하면서도 굳이 얘기하자면 지금 거래소에서 파이코인을 산 사람들은 자기 지갑에 옮길 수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파이 지갑에 못 옮긴다라는 거죠. 파이 지갑을 받으려면 KYC하고 뭐 여러 가지를 해야 되니까. 그렇지만 이제 뭐 저희 아들만 해도 그런 거죠. 그러니까 KYC가 돼서 450개를 갖고 있는데 뭐 몇 개를 더 사서 새로 더 산 거는 됐다라는 거죠. 그래도 저는 불편하다라는 거죠. 어떤 차이가 있는 거지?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파이를 여태까지 채굴했던 사람은 조폐공사 직원이고 수표를 발행했던 사람, 화폐를 발행했던 사람들이고 나머지는 화폐를 사용하는 사람들이죠. 지금 사는 사람들은. 그래서 저는 코어팀에서는 이 KYC 통과된 사람들에게 대해서는 그러니까 시장에서 1000개를 산 사람하고 파이를 채굴해서 1000개를 산 사람에게는 그 보상 정책이 달라야 되는, 제가 경영자라면 다르게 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파이는 앞으로도 파이의 가치 평가를 하려면 이게 네트워크의 파이 생태계에 참여하는 사람 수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납득이 잘 안 돼가지고 어제 이제 커피 도사님하고 통화하고 오늘 제가 뭐 친구를 만나갖고 또 그 친구는 이제 파이코인 채굴 안 해요. 채굴 안 하는 친구인데 제가 이제 물어봤더니 친구는 뭐 기업을 좀 크게 하는 친구라서 그런지 야, 네 말 맞다나. 그 파이코인은 그래도 참 정말로 화폐 개혁도 하고 화폐 혁명도 하고 엄청난 걸 하고 있는 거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있는 사람들하고 해서 돈 벌어먹기 바쁜데 얘네들은 뭐 예수님도 아니면서 뭐 낮은 데로 임하소서 이래갖고 못 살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쪽으로 간다라고 했으니 그런 프라이드가 있는 거잖아. 그 말도 맞죠. <laughs> 그 말도 맞지만 뭔가 허전하죠. 예, 그런 프라이드가 있긴 있죠. 그런 프라이드도 좋은 거죠.
그런데 이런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오늘 영상에도 나왔지만 제가 이제 간혹 그런 얘기 하죠. 이거 파이코인 이거 해서 몇십억을 벌건 몇백억을 벌건 2년 내로 다 제자리로 간다. 왜 그러냐면 사람들은 자유의지가 없거든요. 이건 뭐 과학적으로 이미 다 증명이 된 건데, 자기는 우회전할 거다 좌회전할 거다라고 자기가 생각한다고 하지만 뇌파 측정을 해보게 되면 이미 10초 전에 좌회전할 사람은 좌측으로, 우회전할 사람은 우측으로. 파이코인 채굴할 사람도 자기가 자유의지로 선택한 게 아니라 자기의 그 상위 자아에 의해서 파이를 채굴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제가 파이 채굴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복이 있는 사람들이다. 그 복을 관리를 잘해야 된다. 그런 것처럼 상위 자아가 있거든요. 사람은 자유의지가 없어요. 그래서 1950년도 그 6.25 나기 두 달 전에, 그러니까 한 뭐 1946년도부터 계속했지만, 한국도 토지개혁을 했잖아요. 토지개혁을 해가지고 아주 지주들은 할 수 없이 싸게 땅을 팔 수밖에 없었고, 소작들은 싸게 땅을 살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됐죠. 인위적으로 그렇게 빈부격차를 왜정시대와 조선시대에 겪어서 있던 빈부격차를 했죠. 빈부격차를 어느 정도 평준화시켰죠. 그런데 어떻게 됐죠? 결국 6.25라는 과정을 거쳤건 어떻게 거쳤건 원래 땅은 원래 주인한테 다 돌아갔다라는 거죠. 2년 있다가. 6.25 전쟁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상위 자아가 모든 그 불균형을 균형으로 맞춘다고요. 이런 거를 이런 거를 이제 뭐 아시게 되는데, 그래서 지금은 파이코어 팀의 이 청대어팡 부부는 230개국의 힘든 사람들도 똑같이 어떤 좀 기회를 주려 그랬는데 이렇게 다 팔아먹잖아요. 그래서 그게 <laughs> 사람이 가난은 하늘도 못 구한다라는 거예요. 기다리면, 파이코인이 기다리면 50불, 100불, 정말 10억 명이 넘어가게 되면 그때는 10,000불도 가죠. 근데 지금은 극초반기잖아요. 애기로 따지면 출생해가지고 지금 뭐 며칠 되지도 않았잖아요. 근데 여기서 물론 이제 그 파이코인 가격이 뭐 2달러에 된 거는 여러 가지로 거래소에서 어떤 일이 있었다라는 소문도 있죠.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런 걸 보니까, 아니 파이코인 처음에 OKX에서 거래할 때 5만 부 이상 사지도 못하게 하고, 그 동시호가 시간대는. 동시호가 끝난 다음에 10,000불 이상 사지 못하게 하고, 그게 코어팀에서 지시한 건 줄 알았더니, 상장 비밀 만들기 위해서 지시한 건 줄 알았더니 거꾸로 OKX 거래소에서 그렇게 한 것이다. 하방으로 물량을 모으기 위해서. 뭐 그런 소리도 있더라고요. 뭐 OKX 거래소에서 그렇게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지만 거래소 사람들이 뭐 그런 짓은 뭐 밥 먹듯이 하는 거죠. 그래도 그런 것도 사실은 좀 불편하죠. 왜 그러냐면 도대체 KYB라는 거를 했는데, KYB라는 거는 물론 뭐 사람 속까지 알 수 있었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고르고 고른 거래소에서 그렇게 거꾸로 가격을 낮춰버리는. 그러고 나니까 무슨 저 니콜라스 나오지도 못하고 마누라 내세워서 어쩌고저쩌고 하는, 마누라만 <laughs> 나와가지고 뭐라고 뭐라고 하는 상황이 벌어졌죠. 그래서 그런 게 서운도 했지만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그래, 사람들이 다 깜냥이 있으니까 지금 뭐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 제 주변의 사람들은 지금 뭐 코인 구경도 못하죠. 다 뭐 3년 lockup 다 90% 100%. 지금 있는 사람들은 깜냥이 안 되시는 분들이죠. 뭐 대부분 깜냥이 안 되는 물건들이 지금 뭐 나와서 다니는 거죠. 그래서 뭐 이승만 대통령 때 토지개혁을 해봐야 2년 내로 다 그렇게 제자리 찾아가는 것처럼 지금은 털릴 사람이 털리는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부분 lock-up된 상태에 있는 우리 pioneer님들은 이 valuation 방법, 파이를 가치 평가하는 방법, 이게 1992년도에 자본자유화돼서 이제 평가하는 방법이 나오고, 그리고 또 우리가 IMF 때로 또 쫄딱 망했을 때 그때 이제 그 PBR이라 그래서 청산 가치로 평가하는 방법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이제 IMF 때 또 가치 투자라고 해서 막 투매로 막 나오니까 그 기업의 가치를 평가하는 방법이 또 뭐 이제 그 피터 린치라든지 뭐 템플턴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다시 제자리로 다 찾아간다라는 거죠. 파이도 제자리 찾아갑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걸리지 않아서 5불 10불 제자리 찾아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그러느냐? valuation 가치를 볼 수 있는 눈이 다르거든요. 이거를 제가 1992년도 한국 자본자유화 할 때부터 봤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도 그렇잖아요. 비트코인의 가치를 볼 수 있는 안목에 따라서 돈을 버느냐 못 버느냐가 달라지는 거니까, 지금은 뭐 거래소에 의해서 그랬건 안 그러면 그 사람들도 자유의지가 없이 원래 깜냥 자체가 낮기 때문에 그런 깜냥이 낮은 사람들의 물량을 걷어갈 수 있는 그런 OKX 거래소를 선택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나까마들, 아까 뭐 친구가 나까마들이 어떻게 되는 건데 그랬더니 나까마들이 왜 그 막 1,200원에도 팔고 1,500원에도 팔고 1,600원에도 파느냐, 이게 나까마가 중간상이라는 소리거든요. 나까가 중이잖아요. 중간. 가운데 중자를 나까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상인이죠. 많은 상. 나까마들이 이게 4단계, 5단계 정도 돼요. 그럼 이 사람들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당신한테 돈을 1억을 빌렸다. 이자 얼마 주고. 그러면 이자를 얼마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며칠 빌렸으면 그날까지 갚아야 되는 거예요. 계속 그렇잖아요. 이 진짜 전주는 돈이 엄청 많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뭐 2배 더 줄게, 3배 더 줄게, 아, 늦었으니까 좀 더 이게 안 통해요. 약속을 지키는 낙가마냐, 약속을 못 지키는 낙가마냐. 그러니까 자기가 물량을 받아와 갖고 정해진 시간에 털어내지 못하게 되면 자기는 그 라인에서 빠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제가 아는 거로는 750원대부터 한 1,800원 이런 것까지 있었었죠. 그런 물량들이 다 저개발 국가에서 나온 물량들이고 그런 게 지금 정리되고 있는 단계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서 평가를 한다면 되게 웃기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근데 이거를 가지고서 뭐 시가총액이 어쩌고 시가총액 몇이다 그러면은 그거는 잘못된 가르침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 보게 되면 이렇게 되죠. 그 영상을 요즘 보게 되면 뭐 이런 것도 있고요. 파이 홀더 뭐 기다려라, 뭐 진실이 나온다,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이건 뭐야, biggest airdrop 이런 거, airdrop 이런 거 속으면 안 되고, 이런 거 절대로 뭐 토요일 날 오셨던 분도 airdrop 했다가 90% lock up되고 15분 10%는 털렸다 그러던데, 하여튼 뭐 이런 거 절대로 속으면 안 되고, 민나 도로보 됐습니다. 여기 뭐 314불 간다. Crypto shock how community unity could send. 그러니까 어떻게 이제 파이 커뮤니티에서 314불까지 올릴 수 있나 이런 것도 그냥 보고 뭐 지금은 뭐 그럴 수 있지만 뭐 우리가 뭐 금모으기 운동해서 뭐 금모으기 운동해 갖고 뭐 나라를 구하듯이 금모으기 운동해서 파이 네트워크 구한다? 아유, 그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흐름대로 이렇게 보고만 계십시오. 그렇지만 거래소에 있는 코인은 다 빼시는 게 맞습니다. 팔 거 아니면 거기다 두시면 안 돼요.
그래서 뭐 대부분 뭐 제가 아는 분들은 거래소에 팔으려고 한두 개 해보신 분들 빼놓고는 다 걷어들인 것 같고, 이런 거를 이제 우리 커피도사님이 앞장서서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10,000개 넣었다가 빼신 것 같아요. 예, 거래소에 넣어둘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제 뭐 우리가 지금 뭐 금모으기 운동해서 뭐 나라 살릴 거도 아닌 것처럼 뭐 거래소에서 파이 빼가지고 뭐 이렇게 우리가 뭐 어떻게 해서 작전할 것도 아니고 이런 것도 그냥 이렇구나 사람들이 그런 거고, 여기 뭐 그 다음에 뭐 바이낸스가 되면 어떻게 된다, 뭐 파이가 뭐 200% 올랐다, 100% 오르건 200% 오르건 이런 거 뭐 관심 없고, 이런 거는 이제 데이 트레이더들 오늘 샀다 오늘 팔고 뭐 이렇게 몇 프로 먹었다 그런 거지, 뭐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좀 느긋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거 신경 쓰실 필요도 없고, 뭐 다우월드 님도 시총했던데 뭐 그냥 뭐 현 상황을 얘기했겠지, 뭐 다우월드 정도 되시는 분이 시총으로 파이 평가하시겠어요? 파이는 다른 거랑 비교하는 valuation 평가 방법이 다른데, 이분도 이거는 이런 시총 프레임에 걸리면 안 돼요. 시총 12, 12 그냥 이거는 이런 분들은 이제 정보를 주신 거겠죠. 코인시드나 다우월드님이나 이런 분들 뭐 다 많이 아시는 분들이 정보를 준 거지, 시총으로 파이코인을 평가하시는 분은 아니신 거죠. 이게 편하니까 이렇게 한 거고. 그리고 뭐 주플릭스님도 그 다음에 만프로라님도 뭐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것들이 쭉 나오죠. 파이코인 가격 올려치기 한 유튜버들 반성해야, 뭐 반성할 게 뭐가 있어? 뭐 손해봤나? 그래가지고 그죠? 그래갖고 100불에 팔자고 냈는데 안 팔렸나? 그 다음에 뭐 400 팔고 이런 저런 게 많더라고요. 이게 다 문제가 뭐냐? valuation 이런 거라는 거죠. 그럼 뭐 지금 뭐 라스트 찬스다, 뭐 파이티비님 예전부터 하신 분, 이런 것도 이제 뉴스 차원에서 다른 외국 분들은 잘 모르겠고, 한국 분들 파이티비님 이런 분들 뉴스 차원에서 이제 올린 거지, 기본적인 가치 평가는 도움이 안 된다. 그 파이코인의 가치를 측정하는 게 시가총액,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제 생각이거든요. 정말로 파이코인을 채굴하셔서 비트코인처럼 성공하시려는 분들은 100명 중 99명이 포기할 때까지 기다려라. 이게 진짜거든요. 이게 아휴, 돈 그렇게 쉽게 안 벌리더라고요.
아니, 한두 명이 로또 걸릴 수는 있지만, 한두 명이 로또 걸릴 수는 있지만, 뭐 지금처럼 이렇게 뭐 저기 뭐 아프리카 사람 뭐 이런 사람들까지 1파이에 100불은 안 되죠. 저는 그냥 1파이에 30불 붙어서 100불은 찍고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이제 그게 뭐 3불을 가든지 이러면서 될 줄 알았는데 그 상장 빔 자체가 없었던 게 좀 황당했다. 이제 이런 차원이지 뭐 돈이 뭐 그렇게 돈이 얼마나 눈이 밝은데 뭐 아무한테나 들어가겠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제 100명 중 99명이 포기할 때까지 기다려야 이게 맞고. 그러니까 제가 깝깝한 건 이거예요. 처음에 이제 SNS가 생겼을 때 페이스북도 생기고 트위터도 생기고 뭐 카카오톡도 생겼을 때 그때 SNS 기업 가치 평가 얘기가 막 나왔거든요. 왜 그러냐면 전통 기업이랑 다르니까 얘네들은 뭐를 해서 돈 버나? SNS, 페이스북이니 무슨 이런 거 트위터니 카카오톡이니 이거 뭘로 평가하지? 옛날 얘네들 맨날 적자인데. 그래서 SNS 가치 기업 평가하는 방법이 안 나왔었거든요. SNS 기업이 뭐요? 안 나왔었다고요. 이게 2011년도예요. SNS 기업이 막 나올 때지. 그러면서 이게 거품이다 아니다. 2011년도에 무슨 거품이었겠어요? 그러면서 SNS 가치 창출하는 게 소셜미디어, 무슨 고객 행태, 활용 전략, 자체 커뮤니티, 성과 이렇게 다 분석하는 방법 자체가 정해지지 않았다라는 거죠. 분석 자체가. 그러면 그래서 뭐 이때는 가장 높은 게 추천 고객. 지금 파이는 SNS 그게 있죠. 그래서 이 추천 고객과 사람, 이 사람을 막, 이 사람이죠. 근데 이걸 막 보수로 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KYC를 철저하게 해가지고 그렇게 검증된 사람을 파이 네트워크의 생태계의 일원으로 맞이했었었죠. 그래서 그렇게 힘들게 했기 때문에 최소한 1파이 30불은 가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참 천지불인이라 하늘은 그렇게 자비롭지 않다고 그러더니 이 의식 수준이 낮은 사람들 것까지, 그 사람들까지 부자로 만들어 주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그런 현상이, 그게 무슨 OKX가 무슨 짓을 했건 안 했건 눌렀건 안 눌렀건 아무튼 세상은 그렇게 공평하게 시작을 하는구나, 그렇게 느낀 것이고, 이렇게 나오면서 이제 여러 가지로 뭐 브랜드 인지도, 구매, 사용, 서비스, 피드백, 고객 유치 이러면서 SNS 기업을 활용하는 이런 플레이어들이 생기면서 SNS 기업이 올랐죠. 그럼 파이는 어떻게 될까요?
파이를 활용하는 기업들이 지금 나왔나요? 아직 이어서 해야 되겠네요. 네, 시간이 벌써 20분 됐는데 이어서 하겠습니다.